자, 아까 그, 관광객 입구에 관해서, 팩트 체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희 집 거실에서 촬영하고 있는데, 는개설이고요 어, 이거 또, 연예인이라고 도착하는 저, 사생팬인가? <laughs> 어쨌든 지금 택시 기다리고 있습니다 말라테 뷰티 인사이드 갈 예정이라서요 LRT 타고 갈까 하다가 오늘은 택시비가 좀 싸길래 택시 타고 갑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지 저희가 매일 저녁 그리고 아침 뭐 뉴스 챙겨 보거든요 근데 오늘 뉴스 보는데 와 2월 16일부터 무비자 외국인 입국을 허용한다네 그러니까 한국인 관광객도 따로 스페셜 비자 없이 입국을 할수 있다는 거죠 대신 조건이 있는데 당연히 백신은 풀로 맞아야 되고 이제 오기 전에 코구멍수시 오셔야 됩니다 뭔 말인지 알죠? 아 이것도 편노의 레피셜 아니냐 하실 텐데 일단 여기 보시면 필리핀 뉴스 뜬거 나오죠 3시간 전에 떴는데 아, 그리고 그뭐 옐로우 국가, 레드 국가, 그거 있잖아요. 그린 국가, 그것도 다안 쓴다네요. 이제 뭐 이랬다 저랬다. 하여튼 필리핀 말이 참잘바뀌요 경마장도 아니고, 말이 왜 이렇게 자주 바뀌는지 몰라. 왜 그런지 있나형 딱... 아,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자, 오늘은 좋은 소식. 야, 케이코 청사네요? 케이크 샵도 이제 문열 건가 봅니다. 사장님 어더 이뻐졌어? 오늘은 페이셜. Naka-makeup eh. Naka-makeup ko? Combing muna tayo naman. Para ma-wash up yung mga... ng matatanggal yung makeup mo. Ako. Yun talaga yung intention ng combing. Tagaling yung makeup mo. yung makeup mo. Seng-erl, sa'yo nasa nika. Oo. sa filming Mas relaxing. Ano yan, ate? Actually, uh, ipamassage po rin yung face ni ma'am. Relaxing massage po siya. naman. Uh -huh. Ano yan? Luto? <laughs> Luto. <laughs> 지금 n o 가 하는 게 프라이트닝 머시기 머시기인데 피부를 밝게 해주는 그런 거. sure. I'm not sure. I'm not sure. I'm s i r e I'm Papa okay. din? Yes. Bakit? Hindi na, sir. Para naman mo relax Ikaw naman, Barla. Papay. Sir, hindi naman sa'yo give yung face mo. Better lang. Alam mo na lang, sir. more on the side. Ang So, I mean, yes. ah, Mascara. <laughs> ano yung next? Eyelash perm. Ah, may ano kasi? Mascara. Ano aniyan, ma'am? Waterproof? Waterproof. Ano lang ba kayo? Pag-perm. Try ko tanggalin na. Okay lang siya, ma'am. Pag-perm na. First time mo, ma'am, magpa-perm? Ah, uh, oo. Oh -oh.

여러분 저도 옆에서 뭐 받았는데 자세 하 m 끝났네. 하나가 l e 아니 슈그루 <laughs> 슈그루 아 여러분 혹시나 관광이 풀리게 돼서 놀러오게 되신다면 관광하시다가 지치실 때 여기 오셔서 부스바 받고 페이셜 받고 그럼 될것 같네요 여기 생각보다 많이 저렴합니다 페이셜이 15,000원부터 6만원까지뭐 다양하게 있거든요 마무리 단계 아 오래 걸리네 이게 빨간불인데 약간 정육점 같은데? 들어올 땐 화장이 있었는데 나갈 땐생얼이네 <laughs> 뭐지? 이거 밥솥인가? 아니구나. 땡큐. 좀 좀. 얘는 p r o b l e 하나 있 초사이언 됐어. 이게 벌써 됐다가 있나? 안된 뭔가 말라떼가 다시 활기를 찾은 느낌? 아, 여러분. 저번 영상에서 저희가 삼겹살로 마무리했는데 지금 또 삼겹살 먹으러 가거든요. 매일 먹는 거 아니고요. 일주일 정도 지났습니다. 아, 아. 이, 원래 이런 게 있었나? 마닐라 코리아 타운. 이 바다 대랑 가냐? 바랑 바랑 바고. 자, 아까 그 관광 대입국에 관해서 팩트 체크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뉴스 나와있죠? 2월 10일부터 무비자 입국 가능한 나라는 관광객을 받아 준다는 거 니도 못달라어 내리쫘봐 잠깐만 우리 잘못 온거 같은데? 지나쳤네 직진됐어 기도안번 보러 보고 저기까지 가네요

갑자기 로빈슨 쇼핑몰이 튀어나오네? 빨리빨리, 뛰 i 에이, e r 봐, I don't know. I don't k 인 o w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 의빅픽처입 o 다 여기 마 o w 스 d o n o 자, 여러분, 아까 그 관광 입국에 대해서 다음 달 2월 10일부터 관광의 입국이 허용됩니다. 대신 백신 접종을 2차까지 다 맞으셔야 하고요. 필리핀 입국 전에 RT-PCR 테스트 네가티브 음성 확인서 발급 받으셔야 됩니다. 그러면 필리핀에 관광 비자로 입국할 수가 있죠. 가장 중요한 격리, 격리 없습니다. 시설격리, 호텔격리 없는 대신에 자체 관찰이라고 하죠. 일주일 정도 이제 증상이 있나없나 이런 거 주의하시면 되고요. 그럼 바로 관광 시작하셔도 됩니다. <웃음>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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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르마 까르마. 사랑말랍겠다. 르마 까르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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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르마까르 타이틀로다 <laughs> 잠시 쉬도보고 어, 맞구만 아, 그리고 필리핀 내에서의 격리는 없는데 막 여기서 관광하다가 한국으로 다시 돌아가시면 한국에서 7일 격리가 있을 겁니다 직장인들은 요거 때문에 아마 못 오시지 않을까 싶네요 정말 빨리 시야 어 순찰 엄청 도네 여기. 나우 리비디 나우 d 비 d ATV. 아개 ATV. 짜잔, 아 웨이팅 있네. 아 여기 도희랑 처음 만나서 밥 먹었던 곳인데. 전에 그 경비 아저씨네. 네 반한? 제사. 제사. 아 아. 1, panglima. Panglima. Oh, panglima? Oo. Ay, gusto ko rin ang ng lang pa ng side dish. Eh? Ano, gusto mo try ng ibang restaurant? Ang daming restaurant dito eh. Dito pa rin ano masarap dito na restaurant eh. Ano? Gusto mo kubaw? Gordon Baboy? Yeah, mm -hmm. person, sorry, 네, 인터넷 맛사럽다. 나도. 어좋가아디 사양 페라. 자, 여러분 택시 기다리면서 잠깐 아까 부족한 걸 설명하자면 필리핀이 지금 인정하는 백신 접종 증명서 한국에 포함 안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뭐 필리핀 정부랑 한국 대사관이랑 샤바샤바해서 결정할 문제니까. 어쨌든 그런 이유로 인해서 아마 요게 상호간의 협정이 이루어지고 혼선이 없으려면 넉넉하게 한 3월부터 들어오시는 걸 추천합니다 근데 또 이게 필리핀이다 보니까 그 당일 돼 봐야 알아 갑자기 또 변이 생기면 바로 문 닫히거든요 사실 이번 2월에 관광 여는 것도 원래는 12월에 순차적으로 열 계획이었는데 오미크론 때문에 바로 닫아 버렸죠 좀 기다렸다가 3월쯤 확실해지면 그때 들어오시면 된다 요겁니다 그럼 이거 제사투어를 준비해야 되는 부분입니까? 대체 이번 달에 여기 몇번 오는 거니? 자 여러분 또 왔습니다 어? 아, 다요 여러분 다행히 삼겹살집 문 닫았네. 다행인가? 방금 9시에 닫혀서 닫았네아 그리고 관광객분들 혹시나 필리핀 들어오시면 이 식당들 영업 시간이 예전 같지 않습니다. 그렇게 골든 바버를 실패하고 저희는 집 앞으로 돌아왔습니다. 안그래도 할거 없는 필리핀인데 저녁엔 더할거 없네 시프트 아일랜드 후카스파 어? 금요일이라 그런지 사람 많네 <laughs> 10PM 10나 오늘 점심 먹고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 어, 오늘 내일 했으면 진짜 내일이 없을 뻔했네 밥이랑 메뉴 3개 시켰는데 요거밖에안 나왔네 아직 제사는 배고파서 눈 뒤집힌다고 카메라 켜기 전에 벌써 퍼가고 있었어 여러분 요거 필리핀 하면 갈릭라이스 아닙니까? 요게 99페이서 2,300원 정도 사라탕 비꼬 익스페레스 이거는 코코넛 베이스로 만든 비콜 익스프레스 음. 음. 음? 배고프니까 다 맛있지 뭐 땡큐 yeah. 자 여러분 메뉴가 다 나왔습니다 덜리금 okay. 망고랑 토마토 올라간 거네요 양파랑 이거는 돼지고기 마요네즈 볶은 겁니다. 음, 전맛. 음. 이렇게 전부 다 해서 음. 25,000원 정도 됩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고 잘랍 <laughs>